주말을 앞둔 오늘도 굉장히 더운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내일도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겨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으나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오후 한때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35도 내외로 오르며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각종 온열질환 예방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수준이 계속되고 있으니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제주도는 제9호 태풍 레끼마의 간접 영향으로 저녁부터 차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는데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에 가끔 비가 오겠고요. 제9호 태풍 레끼마의 간접 영향을 받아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월요일에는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제주도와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밤사이에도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아서 불쾌지수가 매우 높겠으니 여름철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